안녕하세요, 지호입니다. 어, 김기수 예전 영상하고 인터뷰 같은 거를 좀 보다가 느낀 점을 좀 얘기해 보려고 어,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 예전 영상 보니까 지금처럼 성형을 과도하게 하기 전 얼굴이죠. 어, 지금 얼굴이 조금 성형이 과하고 약간 좀 이상하게 생긴 반면에 오히려 그 예전 영상, 성형 전에 예전에 활동할 때 영상을 보니까 얼굴이 자연스럽고 괜찮더라고. 그리고 이런 어떤 목소리나 말투나 뭐 이런 것도 뭐 이렇게 또 특이하게 과장되거나 이러지 않고 자연스럽고, 어, 본인이 지금 얼굴에 이제 만족하면서 뭐 살겠지만 예전 영상을 보니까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약간 들었어. 성형 전에 오히려 자연스럽고 또 어떤 영상에서는 심지어 내 눈깔이 이상한지 어, 좀 자연, 잘생겨 보이는 영상도 <laughs> 몇 개가 있기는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김기수리 본인이 원해서 한 성형이고 지금 얼굴에 이제 만족하면서 사는 것 같아서 뭐 할 말은 없지만, 아, 이 성형 전 얼굴이 훨씬 자연스럽고 목소리도 그렇고 모든 게 다 무난하니 괜찮았다. 그래서 보면서 참 안타깝다, 이런 생각들을 조금 하게 됐어. 그리고 본인이 이제 얘기한 것처럼 성형을 여성 전담반에서 뭐 헤어라인부터 해서 이렇게 맡아서 했다고 하는데, 어, 어, 아니 무슨 경찰 특수사건 뭐 전담반 뭐 이런 얘기는 내가 좀 들어봤는데 성형에서 여성 전담반 이런 말도 처음 들어봤거니와 왜 본인이 남잔데 여성 전담반에서 수술을 했는지도 좀 모르겠고, 그렇게 수술을 하고 나니까 얼굴도 조금 이상하잖아. 그래서 본인 얼굴에 메이크업 시연을 할 때도 무슨 여장남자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좀 조롱거리가 되고 있어서 안타까운 마음이에요. 그래도 이왕 한 얼굴 뭔지 어쩌겠어. 근데 예전 얼굴이 훨씬 더 낫고 지금 얼굴에 이제 본인이 만족하면서 이제 살면 괜찮은데 더 이상의 성형은 하지 마라. 여기서 이제 손을 더 댔다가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다고 생각을 하고, 음, 그 예전 영상 좀 보다가 안타까운 마음에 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네. 그리고 왜 성형을 여성 전담반에서 했는지. 그냥 요즘 남자 성형도 자연스럽게 하면서 얼굴 잘생겨 보이게 많이들 하는데 굳이 그렇게 여성스럽게 성형을 한 이유가 무엇인지 그것도 좀 궁금하기도 했어.
어, 김기수리 씨가 뭐 메이크업이나 헤어나 뷰티 쪽으로 이제 가려고 여성 전담반에서 성형을 한 건지는 모르겠으나 이제 더 이상 얼굴에 손을 대지 말고 활동을 하시라. 여기서 더 손댔다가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된다. 뭐 이런 조언 같은 얘기를 해주고 싶네. 그리고 요즘 뭐 근황 사진 뭐 다른 분들이 올린 거 보니까 미용 학원에서 파마도 말고 있고 미용을 열심히 배우고 있던데, 얼른 그 미용도 헤어 쪽도 국가가 인정하는 자격증을 빨리 취득하셔갖고 이 뷰티 쪽으로 돌아오시든 뭐 개그맨으로 돌아오시든 아무튼 컴백을 빨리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지금 구월인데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, 여러분. 건강 조심하시고요. 아, 또 어설프게 떠들어 봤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